지금까지 이야기해드린 반바지의 역사와 스타일링법만 알아도 올 여름에는 문제없이 멋스러운 느낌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호호시입니다. 여름이라 반바지 엄청 많이 입으시죠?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 원래는 반바지는 오랫동안 상당히 부끄러운 아이템으로 여겨졌다는 걸요. 원래 반바지는요, 어린 소년이 입었고 사춘기가 끝나면 긴 바지를 받았다고도 하고 운동선수들이 입고 여성들은 전혀 입지 않는 옷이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정말 다양한 반바지의 디자인들이 있지만 대부분은 군대에서 파생이 된 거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오늘 이야기해드릴 반바지의 종류도 물론 그렇습니다. 무릎 위에 3인치 정도 되는 기장감을 가지고 있고 워킹 쇼츠, 드레스 쇼츠 등 정말 다양한 용어로도 불리고 포멀 웨어부터 캐주얼 웨어까지 다양한 스타일링에도 활용이 되는 반바지의 기본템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오늘은 버뮤다 쇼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버뮤다 쇼츠의 역사에 대해서도 알려면 여러 가지 설들이 좀 나오는데요. 그중 대표적인 설 하나만 이야기를 먼저 드려볼게요. 1차 세계대전 때 영국은요, 전략적으로 버뮤다에 북대서양 본부를 세웠거든요. 그런데 그 지역에 찻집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사람들이 몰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영국군도 어쩔 수 없이 그곳에 엄청 많이 가면서 그 찻집은 너무 잘 됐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점이 하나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찻집에서 이렇게 차를 마시고 있으면 김이 막 모락모락 나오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덥겠어요, 사우나 같이. 그때 그 찻집의 직원들이 무엇을 입고 있었냐면 네이비 블레이저에 카키색 팬츠를 입고 있었거든요. 얼마나 덥겠어요. 그런데 그 찻집 주인인 콕스는 직원들의 유니폼을 또 사기에는 뭔가 돈이 아까웠던 거죠. 그래서 그때 그 주인이 생각을 했던 게 뭐냐면 직원들의 유니폼을 다 가져와서 버뮤다의 재단사한테 갖다 줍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무릎 살짝 위 정도의 기장까지 바지를 잘라주세요 라고 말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 반바지를 입고 직원들이 일을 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영국군의 메이슨 베리지라는 소장이 그 찻집에서 일하고 있는 직원들의 유니폼을 딱 본 거예요. 그때 아, 이거다 라고 그 소장이 생각을 하게 되고 영국군의 동료들을 위해서 카키색 쇼츠라는 디자인의 개념을 채택을 하게 되고 그 디자인을 버뮤다 쇼츠라고 부르게 되면서 이 전설이 시작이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역사적인 아이템을 레퍼런스 해준 콕슨에게 공로를 인정을 하면서 대영제국의 훈장까지 주게 돼요. 시간이 흐르고 영국 해군은 해밀턴에 요트클럽을 설립을 하게 되고 메이슨 베리지 소장은 영국 해군의 표준에 맞게 스마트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긴 양말을 추가를 하게 됩니다. 머지않아서 다른 곳에 복무를 하는 영국군들도 이 카키색 군복을 채택을 하게 되면서 얼마 지나지 않아 영국군의 전체적으로 이 룩이 퍼지게 돼요. 그러면서 결국 일반인의 옷장 속에도 조금씩 스며들게 됩니다. 그리고 요트 하면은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뭔가 막 멋있고 우아하고 고급스럽고 막 이런 이미지들이 좀 떠오르잖아요. 그때 당시에 버뮤다 현지인들도 요트클럽 주변에 서성이고 있는 단정하고 멋있게 차려입은 영국 장교들을 딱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버뮤다에 있는 재단사가 이를 레퍼런스해서 일반인들도 입을 수 있도록 버뮤다 쇼츠를 디자인을 하게 되고 결국 1920년대 비즈니스 복장의 표준을 확립하는 데 기여를 하게 됩니다. 덧붙여서 그 당시에 버뮤다라는 곳은 증기선에 굉장히 인기 있는 목적지였거든요. 그래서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그곳으로 휴가를 막 갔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버뮤다 쇼츠는 점점 세계적으로 알려지게 된 거죠. 요즘을 생각해보면 SNS를 통해서 과시욕을 하기 위한 아이템들을 쉽게 볼 수 있잖아요. 버뮤다 쇼츠 또한 그 당시에는 그랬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버뮤다 쇼츠를 입었다라는 건 아, 그 섬에서 여유를 즐기는 사람이다 라는 인식을 사람들이 가졌기 때문에 그런 느낌을 뽐내고 싶은 사람들이 버뮤다 쇼츠를 입곤 했다고 해요. 덧붙여서 버뮤다라는 것은 휴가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캐주얼한 느낌이 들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버뮤다 쇼츠는 부의 상징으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엘리트들은 요트도 타고 리조트도 다니고 이러면서 버뮤다 쇼츠에 캐주얼한 디너 자켓 같은 것들을 매치를 하면서 룩을 뽐냈고, 이는 1920, 30년대 서양 패션에 굉장히 큰 영향을 끼쳤죠. 더욱더 대중들에게 이런 룩들이 스며들게 되면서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입었는데요. 그중 가장 대표적인 두 인물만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1930년대에 어네스트 헤밍웨이와 윈스턴 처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때 윈스턴 처칠이 한 엄청난 <laughs> 말이 있죠. 반바지는 최악의 선택이다. 버뮤다가 아니라면 말이다. 이런 말만 듣더라도 버뮤다 쇼츠의 위상이 어떤지 <laughs> 좀 알 수 있겠죠. 그러다가 2차 세계대전이 발생을 하게 됐는데, 이 전쟁이 나올 때 패션계에 가장 영향을 끼치기도 하죠. 그 이유가 뭐냐면 물자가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디테일들은 절제되고 덜어내고 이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 당시에 버뮤다에 가장 유명한 두 은행이 있었는데 이 두 은행을 관리하는 관리자가 한 명이 있었어요. 그런데 전쟁을 발발하니까 이 사람도 느꼈던 거죠. 아, 유니폼들 구하기가 좀 힘들겠는데? 그래서 그때 그 사람이 생각을 했던 게 영국군의 반바지를 레퍼런스 해서 아, 긴 바지 대신에 두 쌍의 반바지를 만들자 라고 생각을 해서 재단사한테 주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반바지를 가지고 긴 양말과 같이 신게 되었고, 이 룩은 점점 알려지게 되면서 비즈니스 복장으로 처음으로 인정이 된 시작이라고도 말을 하기도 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반바지의 디자인들은 개선을 하게 되고 다양한 색상들이 나오게 되죠. 이렇게 대중적으로 반바지가 다가옴에도 불구하고 사실 1950년대까지는 신사들한테 굉장히 부정적인 여론이 많았어요. 그리고 그 사회상으로 볼 때 엄청 보수적인 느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판을 하는 사람들도 꽤 많았습니다. 그래서 경찰들은 공공장소에서 반바지를 입은 사람들을 좀 잡기도 했죠. 그러다가 시간이 지날수록 50년대, 60년대로 이렇게 넘어가면서 신사들도 좀 캐주얼한 복장을 추구하기 시작했고, 말론 브란도가 입거나 60년대 히피나 이런 서브컬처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입으면서 더욱더 대중적으로 반바지는 알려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여성 패션의 혁명적인 아이템으로도 알려지게 되었고요. 패션계를 좀 생각을 해보면 이 버뮤다 쇼츠가 가장 인기가 많은 시기가 어디였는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저는 90년대부터 2000년대 초반이라고 생각을 해요. 1994년 샤넬의 컬렉션이라든지 2000년대 프라다 컬렉션, 2001년에 펜디 컬렉션, 이 컬렉션들을 보면 쇼츠를 굉장히 다양한 디자인으로 풀었기 때문에 이 시기가 아마 패션계의 버뮤다 팬츠의 황금기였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오늘날의 버뮤다 쇼츠들을 좀 살펴보면은 어느 정도 핏하고 짧은 기장감보다는 오늘날의 편안함의 흐름에 맞게 점점 또 여유로워지고 기장감도 길고 다양한 디자인들로 나오는 모습들을 쉽게 볼 수 있고요. 덧붙여서 cuffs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다양한 소재들을 쓰게 되면서 요즘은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그냥 무릎 위로 살짝 올라오는 그 깔끔한 디자인의 반바지를 쉽게 버뮤다 쇼츠라고 부르는 것 같기도 합니다. 버뮤다 쇼츠의 매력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편안하고 기능적이고 우아한 아이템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매력을 인지하고 스타일링을 하면 좋은데요. 몇 가지 스타일링을 좀 이야기를 드려보자면, 사실 스타일링이라는 건 그 아이템의 고증에 맞게 입는 게 가장 클래식하고 멋스럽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리조트 웨어 느낌으로 다양한 컬러감의 버뮤다 쇼츠를 활용해서 셔츠라든지 에스파드류나 보트 슈즈 같은 것들을 활용해도 좋고요. 아니면 조금 더 캐주얼하게 샌들이나 슬리퍼류를 활용해도 좋겠죠. 만약에 나는 버뮤다 쇼츠를 가지고 조금은 포멀하게 룩을 연출을 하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블레이저를 매치를 해도 되고, 아니면은 타이까지 매치를 하면은 어느 정도 격식이 있는 느낌을 줄 수는 있겠죠. 물론 이 룩은 엄밀히 말하자면 캐주얼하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버뮤다 쇼츠와 가장 잘 맞는 아이템을 하나 이야기를 드려보자면 저는 로퍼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룩도 굉장히 근본적인 연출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쇼츠를 입을 때는 상의를 반팔을 입는 것보다 긴 상의를 입는 게 조금 더 뭔가 쿨하고 멋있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일교차가 심한 날에는 이런 룩도 꽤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한 저처럼 레이어드를 좋아하는 사람들은요, 뭐 반팔이나 긴팔에 카디건이나 스웨트셔츠나 셔츠 같은 것들을 레이어드해서 연출을 한다면 룩의 풍부함을 보여줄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이야기를 드려보자면, 나는 조금 더 루즈하고 편안하고 여유로운 느낌을 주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상하의를 루즈한 패턴으로 입는다면 그런 연출을 보여줄 수 있겠죠. 지금까지 이야기해드린 반바지의 역사와 스타일링법만 알아도 올 여름에는 문제없이 멋스러운 느낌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의 영상도 여기까지 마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